아이들이 집을 나선 것은 오전 아홉 시경. 목적지는 와룡산 아래의 선원지였습니다. 아이들은 선원마을 쪽으로 걸어오다가 한 친구를 만났습니다. 아이들이 선원지로 간 목적은 무엇일까?
뭐하러 애들이 간다고 하는지.
그거는 뭐 도롱뇽 알이나 뭐 깨구리 알 이런 거 잡으러 간다고.
예. 예. 잡으러 간다고? 또 따라가셨었나요?
예, 도중에 가다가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 다시 집으로 오고 저는 도중에
음. 음. 얼마 정도 함께 가다가?
한 이삼백 미터 같이 갔을 거예요.
예.
군사격장이 옆에 있는 선원지는 아이들이 이날뿐 아니라 자주 찾아오던 좋은 놀이터였습니다.
아, 여기 뭐하러 주로 오셨어요?
저는 주로 올 때 저수지가 있으니까 말 그대로 이제 고기 잡거나 아니면 낚시찌 같은 거 많이 주로 왔었고요. 그리고 이제 사격장에 탄피를 많이 주로 왔죠. 탄두, 예.
탄피를, 예.
선원지에서 놀던 아이들은 불미골 쪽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되었습니다. 불미골은 개구리와 도롱뇽이 있어 아이들이 즐겨 찾던 곳이었습니다. 문제는 아이들이 이곳 불미골에서 사체가 발견된 세방골 쪽으로 간 이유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그 선원지 연못을 끼고 예전에 애들이 뭐 가재 이런 거 잡던 그 도, 개울 따라 지금 걸어 올라온 건데, 여기서 지금 애들이 행방불명돼서 죽은 곳, 발견된 곳은 어디죠?
예. 예. 예, 지금 저길로 떠올랐죠. 지금 저쪽 정각 있는 저쪽 능선 쪽이 걸 알고 있거든요.
예, 저기 누각이 있는데 왼쪽 편, 왼쪽 편 비탈에 있는 곳이죠.
예, 누강이요. 예, 왼쪽 편이죠. 예.
어, 영규를 포함한 다섯 명이 여기까지, 저기까지 갔다고 하면 같은 또래 당시 친구로서 왜 저기까지 갔을까요? 이유가 혹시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 이유를 <laughs> 제가 갈 이유가 없는데 제, 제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탄두를 주우려면 선원지 옆에 사격장이 제격.
바로 요 밑.
아이들이 도롱뇽도 살지 않고 집과는 반대 방향의 이곳으로 간 이유는 무엇일까?
여기서 한
또한 당시 아이들은 빨리 집으로 돌아와야 할 이유가 있었습니다. 찬인이를 제외한 네 명의 아이들이 모두 두 시부터 태권도를 배워야 했기 때문입니다.
뭐 결석이 뭐 일 년에 한 번, 한 번도 거의 없을 정도로 그 정도로 착실히 다녔다고 봐요.
네 명 모두요.
예, 네 명 다.
그러니까 저 불미골 입구까지 갔는 거는 맞아요. 그 이후에 그러니까 그 행방이 묘연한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돌아서 집에 오면은 열한 시 반이 돼요. 그러면 밥 먹고 도장 가면 시간이 딱 맞아요. 딱 맞는데 그 시간에 이제 잘못됐다.
아이들이 집으로 돌아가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 당일 열 시 반경 불미골에서 비명소리를 들었다는 증언이 있었습니다.
비명소리 들었다 큰 나가 아가 굉장히 똑똑합니다.
어.
그 공군 대령 아들인가 무슨 장교 아들이라요.
음, 음,
그래 부모들이 애들이 그 노던 자리 비명소리 들었다는데 우리 부모들만 그 현장에 가봤습니다. 그 당시에 가보니까 요 위에 한 백 미터, 이백오십 미터 능선에서 다급한 비명소리가 나가지고 우리도 겁을 나가지고 겁이 나가지고 내려왔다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런데 저, 저 수사본부에 이 얘기 우리 그걸 갖다가 했더니 뭐 그런 소리야, 뭐 등산 갔다가 야옥하기도 하고 그가래기 그러겠지.
발굴 전 현장을 목격한 사람들은 주목할 만한 진술을 했습니다. 태풍 루사가 묻혔던 현장을 드러나게 했다는 것입니다.
내가 볼 때 묻혀 있었고 올게 비가 폭우가 쏟아지니까 여기서는 물이 일어나고 양쪽에 물 조금씩 늘어가는 게 고기는 폭포수처럼 요러 돼 있잖아요.
예,
어, 골이 있으니까 거기 물이 자꾸 떨어지니까 거기서 쉽게 내려가고 쉽게 내려가고 자연으로 쉽게 내려가니까 그게 유골이 나오지 않겠느냐.
예, 예. 자연적으로 이렇게 토사가 쌓인 게 아니고,
여보, 거기 토사 사일 때 어디나?
예,
여기 어디 물이 많이 들어가 토사 사이나 어디 그 토사 사일 때 어디나?
예,
응? 기자분들 보면 알고, 응?
예,
육감이 있는데 사람이 거기 어떻게 토사가 쌓이고 그거 하겠나?
예, 예. 묻혔단 말씀이죠.
묻혔지 그거는.
예.
기자들이 왜 못 올라가냐고요.
자, 가지 말고 오 분. 아, 시계 뭐 있어, 시계.
위에 빨리 위에 전화하세요 빨리.
야, 야,
사체 발견 장소 이백여 미터 위에서 움막이 발견돼 취재진을 긴장시켰습니다.
올라오지 마세요.
사신을 확인하려는 취재진과 경찰 사이에서 신강이가 벌어졌습니다.
올라오지 마세요.
움막은 입구가 잘 위장되어 있었고 한 명 정도가 거주하기 적당한 크기였습니다. 움막과 주변에서는 라면 봉지와 술병 등 누군가 상당 기간 거주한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움막의 주인이 북한 공작원이었고 아이들이 이것을 목격했기 때문에 살해당했을 것이라는 가설이 제기되었습니다.
우선 결론적으로 이 사람이 기거했던 흔적이 있는 움막은 대공상 용의점이 없다라는 것을 우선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군 복무 중 자신이 아이들에게 총기를 난사했다고 말한 사람을 보았다는 제보자가 등장해 수사진을 긴장시켰습니다.
현장 자체에서 그대로 그대로 그 사람이 얘기한 그 모든 것들이 종합해서 전부 다, 다 드러났단 말입니다, 지금. 예? 옷까지 발견되는 거와 시체 자연스럽게 있는 거와 뒤로 묶인 거와 어? 돌 눌러놓은 거와 그 주변에 소총, 권총, 탄알, 탄피 전부 다 나오는 그 상황 자체가 그 사람이 얘기했던 거와 동일하단 말입니다.
당시 인근에 주둔했던 부대는 육군 오십사 단.
동년 팔월에 바로
현장에서 발견된 탄두 때문에 진작부터 주목을 받아오던 터였습니다.
그때 당시에서부터 계속해서 사격을 약 이전을 하기까지 그날에 어떠한 부대 활동도 제대로 기록되어 있는 것이 없는 것으로 봐서 그날은 사격이라는 이런 것이 전혀 없은 것으로 확인됐고, 특히 그 당시에 근무했었던 사격장 관리 선임하사가 현재 사단 주임원사입니다. 이 사단 주임원사가 사격장 관리를 하기 때문에 그날은 전혀 사격이 없었다 하는 것을 명확하게 입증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사체 발견 장소가 사격 방향으로부터 오십 도가량 벗어나 있고 야산이 가로막고 있어 실제 사격을 했다고 해도 총탄이 미칠 장소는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여기 아니고 여기, 여기라고 현재 오육사 육팔칠 여기라고 F 지점이라고.
그렇다면 현장과 주변에서 발견된 숱한 탄두들은 사건 현장까지 어떻게 날아온 것일까?
오십사 단이 오십오 년 유월부터 구십사 년 십일월까지 약 사십여 년 동안 이 용산동 일대에 주둔하면서 이곡동 일대 훈련장을 사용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유탄이 많이 이 유골 발견 장소 이 백 미터 반경 이내에 많이 산재했을 가능성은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